자, 광주 팬텀 대 엔에이오, 엔에이오 대 광주 팬텀 일 경, 일 쿼터 시작됩니다.
박인태가 백팔십사 정도 되네요, 삼사. 예. 그러니까 박인태가 제일 작은 박인태가 점프를 뛰어요, 지금. <laughs> 잘생겼어, 저 선수 마스크 벗으면.
어디, 어디, 박인.
예, 지, 지금까지 한체대 출신 중에 제일 잘생기지 않았나. 예. 예.
이렇게. 오, 공유 닮았어요, 공유.
아, 잘생겼어요, 진짜로.
네, 눈썹이, 눈썹 문신한 것 같거든요. 진한 게. 자, 광주 팬텀 일 경기에, 아, 이게 그거죠? 이제 이 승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네.
후보기에 사냐 마냐. 아하.
선수가 또 엔에이오가 많이 빠진 것 같아서 또 많이 보면 되네요. 아닌가요? 처음 본 선수 많은데. 삼십오 번 선수 처음 보고요.
잘 빼줬고, 오! 야, 근데 엔에이오 수비 좋아요.
임성재. 네, 누군지 모르. 야, 머리를 때렸어요.
아쉬운 파울.
자, 파란 날개 가서 교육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네.
아쉽네요. 다 막았는데. 여기엔 선생님이 없을까요? 엔에이오는, 오에는?
네. 엔에이오는 재능충으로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냥 별로 가르쳐주지 않고 안 되면 그냥 안 써버리는 약간, 예.
아, 아, 능력제, 그냥.
예, 능력제. 예.
신입사원을 뽑지 않겠다.
아, 뽑죠. 근데 고쳐 쓰진 않겠다.
네, 그러니까, 그렇죠.
예, 시행착오를 겪지 않겠다.
네. 그 경력, 경력 신입.
예. 지금, 예. 이제 뭐 최국 선수도 지금 애 태어난 지 얼마 안 돼갖고, 예, 나왔나? 모르겠네요.
누구, 누구죠?
최규, 최규.
아, 세규.
예. 자, 붙이나요?
오, 아.
야, 이렇게 붙이면 안 되지!
이거 살짝 무서웠던 거예요. 김기현 선수의 높이를 의식해서 제가 저 상황 알거든요.
예. 예. floater를 쏘던지 아니면은 꺾은 다음에 zero one two로 몸통 박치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예.
예. 좀 무서웠던 거예요. 김기현 선수의 저 압박감이.
예.
어, 근데 김기현 선수 팔뚝이 무슨 무섭, 무서울만한데요?
와, 수비 좋아요, 엔에이오.
수비 좋습니다.
확실히 신장이 크기 때문에.
네, 김인태.
엔에이오, 김기현 선출이죠. 잘 뺐고요.
김기현. 좀 원래 중심, 오!
야, 박인태 좋아요. 들어가진 않았어도.
네. 아니, 그림 자체가, 아니, 엔에이오는 몸재능이 없는 선수들이 없네요.
어. 그러니까요.
다들, 예. 황인태 선수 팔 엄청 길어요.
네.
야,
자, 안세환 지금 너무 높아서 길을 못 찾아요.
농구는 또, 예, 뭐, 못하는 거죠, 지금.
예.
야, 야, 이것도.
이야, 이게 높으니까.
그렇죠. 집중력이 내가 공을 내 손에서 떠나보내는 것보다 안, 그 삼 패스는 안 걸리게 하는 게 좀 더 중요해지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런 게 좀 적응돼 있잖아요, 사실. 키 안 커도 하도 많이 뛰다 보니까 수도권은.
그냥, 에, 어디 가는 큰 사람은 있으니까.
네. 그냥 다 크니까 지방은 좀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에,
왜냐하면 백팔십오 이상의 좋은 빅이 없어요, 사실. 예.
약간, 약간 단신 대회 뛰는 느낌.
좋은, 좋은 가드들이 많은데. 그렇죠. 자, 고상현.
오, 그래도 혼자 나홀로 존재감 보여주고 있어요.
네, 나, 나 아까 선출 아닌 거 너네들 실수야.
네.
뭐 이런 느낌처럼.
<laughs> 그렇죠.
예.
팔십오 정도 돼 보이는데, 서상현. 그죠?
네, 근데, 근데 작아 보여요, 여기서.
네, 어. 아, 팬텀 잘합니다.
과연 소고기 사수할 수 있을 것인지.
네. 네. 그렇죠. 전라도 number two.
네, 저 근데 또 이렇게 조금 뭔가 호기롭게 아, 무조건 이 승 하자 하면은 일 승 일 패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 그럼 자신감이 있는 팀이에요, 사실.
네, 오?
와.
팀원의 사기를 끌어올릴 수 있는
야.
멋진 block shot.
네, 고강훈이 찍혔어요.
자, 김기현 다, 가운데 열었고, 오, 야, 축구 좋았어요.
네. 고강훈 괜찮아요. 오, 날아가는 게 이쁜데 아쉽네요.
네.
저 드리블 어떻게 선출해요? 저 보세요.
네.
그렇죠.
드리블 조금 많이 연습 안 하지 않았나. 체력 훈련만 한 거죠.
네.
오, 네, 체력 훈련만 한 거예요.
그러네요. 우. 자, 가나요? 고강훈 붙여야죠. 가던데. 에이, 이거 아깝다.
아, 공을 못, 못 잡았어요. 오, 올라가는 건 불안한데 릴리즈가 좋네요.
김기현. 네. 근데 약간 이중 동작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static처럼 이제 뻗어주는 게 선수 같은 느낌은 드네요.
네. 네. 일단은 뭐 키가 백구십 한 삼 정도 되는데 앞선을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선출이죠.
그렇죠. 저 런, 저 런닝, 런닝량과.
네, 네, 네.
아, 근데 몸이 일단 무섭네요, 뭔가.
네. 얼굴도 좀 무섭게 생겼어요.
그니까요. 제가 처음에 이제 어디지? 그 이제 스틸 써주시잖아요.
네.
거기서 한번 봤는데 어, 너무 무섭게 딱 본 기억이 나네요.
네. 그렇죠.
아, 그래서 엔에이오의 선생님이지 않을까 했는데 또 네, 그러진 않은가 보네요.
그러진 않아요. 이게 그리고 또 광주 팬텀 힘든 게 보통 저런 패스가 들어가면 레이업을 다 가져갔었는데 지금 다 어쨌든 다 미들레인지 슈팅을 던져야 되니까.
네. 그렇죠. 못 뜨죠, 이거.
예. 뭐 이런 십오 번 선수 좀 불안해요. 자. 오, 오.
야.
진짜 사실 솔직히 뭐 지나간 이야기 좀 홀릭이 좀 이런 농구를 바랬을 거예요. 김동완 감독이. 그러니까 신장은 크지만 피큐가 좋으면서 예, spacing.
아, 그렇죠. 네, 유기적으로.
근데 이제 그러면 힘들 이게 쉬운 게 아니라는 거죠.
맞아요. 신장을 정말 온전하게 장점으로 쓰는 그런 농구를 하고 싶은데 이제 단점이 더 많이 보이는.
네, 그럼 엔에이오처럼 해야 돼요.
예.
자기들이 밑선이지만 어우 위험했어요.
그렇죠. 어, 앞선도 가능한 밑선들이 많아야 되는데, 오.
네. 들어갈 것 같긴 해요, 근데.
예. 크게 힘 빠지는 슈팅은 아니에요.
네. 자, 서상현.
오.
서상현 오른쪽이라니까요.
네. 와, 근데 저는 저 박인태 선수, 김인태군요.
네. 네, 김인태.
김인태 선수의 저 유연성 방금 스틸 나올 뻔했거든요.
네. 저 선수가 이제 대학부를 저 선수 안 될 줄 알았는데, 왜냐면 이제 신장이 낮은데 사, 오 번 봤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좀 유연성을 가지고 좀 또 자리를 잘 잡더라고, 언더빅으로서.
와, 근데 오.
발이 또 빨라서 생각보다.
네. 와, 이거 또 했네요.
자, 고강호 붙이겠죠?
고강훈 갑니다. 네. 고강훈도, 고강훈도 유, 뭐야, 유연하죠?
네, 백팔십 한 육 정도 되는데 쓰리 길어요.
음. 아하, 길었어요.
최규혁이 없는 게 조금 커 보이네요.
그렇죠. 근데 그 최기욱 선수의 빈자리가 저 십오 번 선수가 들어와 있는 거잖아요.
야, 김기현.
그 십오 번 선수가 가장 불안한데,
잘 봤고요.
오, 타이밍, 어, 타이밍을 줄, 타이밍을 줄였어요.
아, 불안했는데 트래블링은 아닐 것 같고요. 네, 스텝이 조금 이상했을 뿐이지 트래블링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냥 축발이 날아가면서 슛을 던졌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죠. 자, 오, 아, 오, 애매했는, 아닌 것 같은데요.
왜 트래블링인가요? 아닌 것 같은데. 오히려 오펜스를 보려면 볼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팔꿈치가 너무 서비스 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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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브.
그렇죠. 아이고.
아이고 이건 야, 자,
맞으셔야 되는데. 아니, 약간 범프, 범프하고 원투 했는데 또 트래블링.
네, 네.
네. 와, 십오 번 선수가 제일 불안해요, 지금. 저기 딱 진짜 최기욱 선수가 불안해요.
자, 안세환 갈아야 돼요. 갈아야 돼요. 주려고 하지 말고.
자, 저기 미들뱅크, 아, 선택 좋았어요.
그렇죠. 예, 자기가 공격적으로 해야지 김기현이가 옵니다, 본인한테.
네.
예, 계속 사람 쳐다봐 버리면 이제 수비수들이 간봐버리거든요, 사실.
그쵸. 딱 그 눈빛 있잖아요.
예, 제가, 예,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아, 이 사람 패스 줄 것 같다.
골대를 쳐다보라고. 예, 고강훈.
예. 오, 아, 나쁘지 않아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던져줘야 된다니까요, 사실 안 들어가더라도.
네. 그쵸. 이래야지 뭐라도 나오는데.
성현. 아까 그 친구 같네. 그 누구죠? 그 마르션의, 예, 그 대부왕.
그, 강, 강진구. 네, 강진구.
예.
뭐죠? 마스크 올리세요.
네.
서비 있어요.
자, 안세환이 아까 첫 경기 때 좀 얼었던 느낌인데 딱 보니까 그 뭐죠?
네.
극도로 좀 턴오버를 싫어하는 카드인 것 같아요.
네. 오, 테크니컬 파울이 하나 나왔는데요?
안세환.
마스크, 마스크 테크니컬인가요?
교체 좀 해주세요. 교체. 왜 교체를 계속 안? 네. 네. 집중을 해야 되는데. 네. 이게 이것도 조금 이해할 수 있는 게 보통 교체석이 저기 있어요. 예, 여기 안 있고.
네, 그쵸.
그래도 왜냐면 농학거든요.
네, 원래.
똑같은 농학거든요. 예, 이거 인지해야 돼요. 이거는 심판, 심판인데. 예. 예, 여기 있었으니까 못 봤다의 개념으로 다가가면 끝도 없어요. 예. 예, 교체. 예, 예. 자, 팬텀이 경기력이 더 좋습니다. 일 경기 때는 조금 애매했는데.
네, 지금 십오 번 선수 빠지고 이십 번 선수 들어왔죠.
예.
김지민 선수.
오광훈, 야.
와, 십 호 일 큐네요.
근데 사실 이제 그거예요. 그 일자로 모으기 위해 했기 때문에 터프하고 이격성이 좋잖아요.
네, 좀, 좀 딱딱해요.
네.
아하, 오!
아, 끝난 거예요, 끝난 거예요. 예, 끝난 걸로 봤죠.
끝난 거죠. 네, 구 대 오로 팬텀이 사 점 앞선 가운데 일 쿼터 종료합니다.
네. 네.